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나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 그리고 우리 자신이 얼마나 거대한 우주의 일부인지 말입니다. 마치 광활한 우주처럼 우리 삶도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요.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놀라운 진실을 탐구하고 그 속에서 우리 삶의 의미를 찾아보려 합니다. 우리가 흔히 듣는 이 말, 우주는 연결되어 있다는 단순한 문장 속에 얼마나 깊은 의미가 담겨 있는지 아십니까? 마치 별들이 서로 연결되어 은하를 이루고 은하들이 모여 우주를 만드는 것처럼 우리 삶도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세상을 바꾸는 나비 효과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찰스 다윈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가장 강한 종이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변화에 가장 잘 적응하는 종이 살아남는다. 이 말은 우리 삶에도 적용됩니다. 끊임없이 변화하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만이 진정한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마치 우주가 팽창하듯이 우리도 끊임없이 성장하고 변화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별빛은 때로는 희미하고 때로는 밝게 빛나겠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별빛을 꺼뜨리지 않고 계속해서 빛을 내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자신을 믿고 나아가는 사람만이 자신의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불가능은 없다는 말을 가슴에 새기고 여러분의 꿈을 향해 용감하게 나아가세요. 우주는 우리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우리 안에는 무한한 잠재력이 숨어 있습니다. 용기를 내어 그 잠재력을 깨우고 여러분의 삶을 아름다운 우주로 만들어 가세요. 여러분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